안녕하세요. 요기조기입니다. 지난 타이베이 영상에서 즐길거리, 먹거리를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타이베이에서 가성비 좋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숙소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대만 3대 야시장 중 하나인 라오허제 야시장에서 도보로 5분밖에 안 걸리면서 아름다운 지룽강의 풍경까지 작지만 갖출 건 다 갖추고 있고 가성비까지 좋은 워터프론트 호텔을 짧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워터프론트 호텔은 숭산구 끝쪽에 위치한 3성급 호텔로 MRT 숭산 신디엔선의 종점인 숭산역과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역 1번 출구에서 나온 후 얼마 안 가 호텔이 있기 때문에 찾아가기 그리 어렵지 않은데요. 사전 문의를 통해 공항 픽 드랍 서비스도 이용이 가능해 편리하게 호텔을 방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호텔 위치상 시먼딩 지역이나 스린 지역 쪽과는 떨어져 있어 주요 맛집과 관광지와는 약간 거리가 있는 것 같지만 타이베이 면적이 서울의 절반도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이동 간의 거리가 그리 멀지 않고 대만에서 꼭 가봐야 하는 타이베이 101이나 국립국부기념관, 라오허제 야시장이 가깝기 때문에 타이베이에서 서쪽 지역으로 일정을 계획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호텔이 지룽강변을 끼고 있어 밤에 야시장을 한껏 즐긴 후 소화 겸 가벼운 밤 산책도 할 수 있고 레인보우 브릿지가 숙소 바로 앞에 있어 야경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워터프론트 호텔의 객실 타입은 크게 발코니와 창문의 크기로 나눠지는데요. 발코니가 없는 기본적인 스탠다드 룸의 경우 작은 창문과 더블 베드, TV가 제공되는 무난한 형태로 비수기 기준 적게는 6만원에서 8만원 정도에 묵을 수 있는 좋은 가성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룽강뷰가 통창으로 보이는 river view 룸의 경우 기본적인 스탠다드 룸과 비슷하지만 벽면 전체가 통창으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정말 좋은 타입인데요. 스탠다드 룸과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예약이 꽉 차있는 게 아니라면 꼭 river view 룸으로 예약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볼 발코니 룸은 통창이 아닌 작은 발코니가 있어 밤에 맥주 한잔하면서 강바람을 쐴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가격대도 river view 룸에서 2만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더 개방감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낭 여행자들을 위한 공용룸 쿼드러플 룸이 있는데요. 이 타입은 독특하게 객실 내에 화장실과 샤워실은 없지만 게스트하우스처럼 공용 욕실이 있고 2층 침대 2개가 있어 최대 4명이서 사용이 가능한 타입인데요. 4명이 묵던 2명이 묵던 방 1개 값만 지불하기 때문에 4명이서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1인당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로 이용할 수 있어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호텔의 객실 자체가 평균 6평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라 다소 작게 느껴지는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은 river view나 발코니룸으로 예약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호텔의 전체적인 시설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꽤 넓은 로비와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바가 보이는데요. 자유롭게 셀프로 이용 가능한 커피 머신과 간단한 간식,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었고 장애인 고객을 배려한 전용 화장실도 로비에 있어 세심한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또 저녁 시간에 로비에서 인디밴드나 가수를 초청해 작은 공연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야시장을 즐기느라 따로 관람은 하지 못해서 못내 아쉬웠습니다. 워터프론트 호텔의 정식적인 체크인 아웃 시간은 오후 3시부터 퇴실 날짜 오전 11시까지로 만약 이른 시간에 도착하셨다면 로비에서 예약 바우처 확인을 통해 짐 보관을 요청할 수 있고 지룽강에서 자전거를 타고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무료 자전거 대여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객실로 올라가 볼게요. 객실 복도는 모던한 타입으로 무난했는데요. 객실은 아담했지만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화장실은 성인이 이용하기에 적당한 사이즈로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었어요. 대만 문화상 외식을 주로 하기 때문에 냉장고가 없는 숙소들도 많은 편인데요. 워터프론트 호텔은 작은 사이즈지만 냉장고가 있어 야시장에서 사온 과일이나 음료들을 보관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어메니티는 세면도구 세트와 슬리퍼, 빗과 생수 2병이 제공되고 생수는 로비에 있는 정수기로 리필을 할 수 있었어요. 또한 미니바에 비치된 스낵은 무료로 먹을 수 있고 캡슐 커피 머신과 전용 금고, 캐리어 보관대까지 있어 나무랄 데 없이 만족도가 정말 좋은 곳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워터프론트 호텔의 장단점을 짧게 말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가장 좋았던 점은 접근성이 좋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하철역이 가깝고 라오허제 야시장이 바로 뒤편에 있어 걷다가 지쳤을 때 바로 호텔로 들어갈 수 있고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 지하철역으로 가기 쉽다는 게 정말 어마어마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view가 너무 좋다인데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보이는 레인보우 브릿지와 침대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밤의 야경이 이곳을 자꾸 생각나게 하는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곳을 방문하실 계획이시라면 꼭꼭 river view room이나 발코니 룸으로 이용하셔야겠죠? 마지막 장점은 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다였습니다. 호텔을 이용하는 동안 벌레나 비위생적인 모습은 볼 수 없었고 로비부터 객실까지 정말 청결하게 잘 관리되고 있다고 느꼈는데요. 이 정도 가성비에 과장을 보태 5성급 못지않은 서비스를 느낄 수 있다는 게 정말 이곳을 다시 찾고 싶게 만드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반대로 저희가 느꼈던 단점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는 식사에 관련된 서비스가 거의 없다인데요. 워터프론트 호텔은 식당이 따로 없기 때문에 조식이나 식사 룸서비스 부분이 미흡한 편입니다. 가끔 간단한 조식이나 간식을 제공하는 기간이 있는 것 같았는데 정식적으로 제공되는 메뉴들이 아니기 때문에 사전 정보가 부족한 점과 변동성이 많은 점은 약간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단점은 뒷골목 식당이나 밤에 들어서는 야시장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점은 호텔에서 휴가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아쉬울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아쉬운 점으로는 해외에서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단점일 수 있는 부분일 텐데요. 호텔의 규모가 큰 편이 아니다 보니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고 인근 호텔과 제휴된 주차장을 안내받아 이용해야 하는데 언어도 잘 통하지 않는 해외에서는 이 부분은 꽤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을 이용하실 분들은 사전에 호텔에 요청하여 정보를 안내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타이베이에서 가성비가 좋고 청결한 관리로 만족도가 정말 높았던 워터프론트 호텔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름다운 view와 높은 접근성으로 다시 타이베이를 가게 된다면 꼭 다시 방문하고 싶은 곳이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타이베이 여행을 계획하시거나 일정이 맞으신다면 꼭 방문해보셔서 좋은 추억을 남겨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